아니면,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, 조금 깎아달라고 해봐. 응. 어. 성장 시도 실패 확률 90%. 수상하겠습니다. 원 플러스 원으로 한번 해보자. 이거 두개 하면은 3만이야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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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2만 5천. 어. 2만 5천. 응. 발, 자동, 양, 탔어. 발이, 자동, 양, 탔어. 아. 아랑굿 아랑굿 아랑 아랑 5화에서 10굿시엔 다른 13분 됐지. 아랑굿 그것도 아시는데. 아 근데 뭐 디스 때. 자퉁 삼만 같이. 어떡합니까? 다시 한기. 한기 점. 그 한기 점. 한기 점 다시 15만. 때다. 더셔 13굿들 뭐. 팀뭐팀 뭐라고? 저 간님이 5월부터 왔던 거 같아. 같았던 게 20만이 됐지. 약품 낯추기한 킬로 쿠1 3 0으로 가겠습니다. 예, <목소리가> 1 <에, 목소리가> <만> 3 0으로 <목소리가>